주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영원히 영원히 내 목숨을 다하여 주님을 섬깁니다. 주여, 내게 어서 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삼, 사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입니다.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을 창조하사 에덴 동산에 두셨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낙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담과 하와 그 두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류하셨던 생명나무만을 바라보고 생명나무만을 먹고 살라고 하였지만은 그 옆에 있는 사악한 뱀의 그 간교함에 속아서 지식나무를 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실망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에덴 동산에서 이 세상 땅 밖으로 내쫓았습니다. 그때부터 저주가 시작된 것입니다. 다름 아닌 이 저주는 이 세상의 불법적이고 야만적인 죄와 사망의 멸망 가운데서 삶을 살아야 했던 그 고난의 저주를 말하는 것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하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서 다시 저주가 없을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주님이 오시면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내리는 생명수의 생수에 흠뻑 취하고 적셔져 있는 하나님의 종들을 그 직분을 가지고 주님을 기쁘시게 섬기는 그 사람들은 다시금 그 저주에 직면하지 않을 것이라고 주가 말씀하신 오늘 말씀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는 한 보좌입니다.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생각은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생각이 동일한 한 생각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그 말씀은 똑같은 한 말씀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이 하나님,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저 영원한 영생의 생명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하늘의 그 보좌도 계시지만은 그 생명을 우리 안에 담아주신 우리 안에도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하나님 생명의 호흡으로 우리 안에 살아계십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저주로부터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이신 주님께서 우리를 종들로 삼으시고 우리가 섬기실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기뻐하실 때마다 홍수 같은 하나님 생수의 생명의 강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적셔주시는 그 하나님 은혜의 기쁨을 여러분 주께 감사와 찬양드리기를 원합니다. 주가 오시면은 우리는 그 얼굴을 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이 세상적인 삶을 살아가면서도 항상 예수 그리스도 수정처럼 맑은 그 생수의 강에 우리 온 존재가 씻어지고 주님을 섬기며 주가 기뻐하시는 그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 몸을 통하여서 우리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살아계시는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그 보좌의 은총이 우리 몸을 통하여 하나님의 빛과 같은 광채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우리가 우리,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형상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 여러분, 그리고 우리들 온 몸에 머리이신 그리스도를 섬기는 우리 머리 이마 위에 그리스도의 이름이 새겨질 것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들 머리 안에, 우리들 이 생각과 감정과 우리 심령 안에 이미 예수 그리스도 오야해 O Lord Jesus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이름이 새겨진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기쁨과 즐거움으로 항상 주 앞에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여서 주를 기쁘시게 하며 주를 섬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우리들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금 저 어둠의 깊은 저주의 강으로 우리가 되돌아가지 아니하도록 날마다 생수와 같은 하나님의 그 생명을 붙잡고 주님의 거룩한 구원의 팔을 의지하면서 주가 말씀하신 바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생명으로 살아나신 그때 그 모습 그대로 우리가 십자가에 우리 존재는 못 박히고 영에 속한 하나님 생명의 영으로 되살아나 부활의 생명으로 삶을 사는 우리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